옛 당진 시네마 건물을 제-, 새롭게 조성하여 원도심 중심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문화도시 거점 중심 센터로 준비하여서 시에서 운영하다가 올해 오월 당진문화재단에서 위탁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즐겁고 새로운 프로그램들이 많은데요. 누구나 언제나 공감터를 어디서나 사용하실 수 있는 오픈된 공간이고요. 문화예술을 누릴 수 있도록 언제든지 개방되어 있으니 한번 찾아오셔서 즐기고 채우시기 바랍니다. 오월부터 저희가 위탁 운영받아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당진 전통시장의 시너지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시장 전통을 중심으로 원도심 프로그램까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구성하고 있고 시월 첫 주 오픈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모든 프로그램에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오픈 스튜디오로 시민분들 누구나 오셔서 자유롭게 책을 읽으시고 회의도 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책방을 이용하시고 책방을 가질 수도 있으십니다.
다양한 공연 및 행사, 영화 관람을 할 수 있는 공연장입니다. 이곳은 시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연장입니다.
네, 여기는 춤 연습실입니다. 넓은 방과 넓은 거울로 댄스 연습과 다양한 앙상블 등 주로 이런 연습을 하고 계십니다.
지역분들의 예술가 그리고 일반 시민, 원도심 상권을 이어 당진의 문화예술 진흥과 지역 경제 활성화 및 도시재생을 위한 문화 거점 공간입니다. 문화를 통해 도시가 발전하고 시민들이 행복해지는 문화 공감터의 프로그램들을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으니 언제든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문화공감터에서는 상시 프로그램으로 매주 목요일마다 무료 영화 상영회인 목요 시네마를 운영 중이고요. 청소년을 위한 특별한 콘서트가 매주 일요일에 예정되어 있고요. 지역의 시각 분야 작가님들과 함께하는 기획전시 또한 예정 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K 웹드라마 어워드도 이곳 문화공감터에서 개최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누구나
언제나
당진 시민의 문화공감터에서 만나요.
문화놀이터 문화공감터에서 만나요.
당진 문화공감터에서 당진의 모든 십 대들을 틴텐타임에 초대합니다. 국내 인기 뮤지션들의 라인업으로 구성된 청소년 힐링 콘서트. 학업에 지친 청소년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하니 매주 일요일 문화공감터로 놀러오세요. 제십이 회 당진 시민의 날 기념식이 시월 오일 당진 문화의 전당 대공연장에서 개최됩니다. 당진 시민대상을 시상하고 시민의 날을 축하하는 축하 공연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당진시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일 인 가구 맞춤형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재무교육 바스락과 개인 퍼스널 컬러를 진단해주는 이미지 터치 강의가 진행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당진시 배움나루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천이십사 년 청년 농업인 영농정착 지원 공모사업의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청년 농업인들의 안정적인 창농 지원을 통해 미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당진시의 농업을 이끌 청년 농업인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제십칠 회 당진예술제에 당진 시민을 초대합니다. 이번 당진예술제에서는 연극, 예술제 공연, 개막식까지 다양한 행사가 진행될 예정이니 예술을 사랑하는 당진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바랍니다.